자, 어지간해선 오지 않는 굴러온의 리플레이 보기 시간입니다. 당시에 조금 사운드 문제가 있어가지고 녹화를 진행을 하지 않았는데 나중에 보시면은 왜 녹화를 진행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참고로 이번 알파스트라이크 업데이트 이후 첫 샤른판입니다. 그동안 일부러 샤른호스트를 한 번도 안 탔어요. 무츠 탄다고 이제
Objekt direkt voraus. Motoren, Höchstgeschwindigkeit. Ruder, Backbord.
무츠 연구한다고 일본 자단들만 계속 탔던 데다가 이제 바덴 이벤트도 거의 대부분 영상감 뽑아보겠다고 미시시피랑 무츠로만 진행을 했었어가지고 업데이트 이후 샤른을 탄 게 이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자, 플레이어보러 들어가 봅시다. 이제 보다시피 핀란드만 동쪽 팀에서 시작을 했고 우리 팀이 우세하죠. 일단은 핀란드만은 무조건 동쪽 팀이 우세하게 시작을 하죠. 그래서 시작부터 이제 적 수송선날 노립니다. 티켓은 최대한 줄여야죠. 현대탄이 왼쪽에 등장했죠. 기껏 노리던 수송선단은 노스타칸한테 뺏겼어요. 오늘 폰디어탄이 나왔는데 설마 폰디어탄이 날 쏘겠어 하고 <laughs> 수송선단 공격을 시작합니다. 계속 가고 있어요. 계속 때리고 있어요.
상대탄은 무슨 믿는 구석이 있는지 갑자기 제 샤른호르스트를 공격하기 시작해요. 12km 나면서. 첫 번째 탄은 얘네들 공격하는 구석으로 나오고, 두 번째 탄은 아예 위로 날아가고. 좋아. 근데 터졌대. 난 우리 게임을 참 모르겠어요. 심지어 플레이 때는 이쪽으로 탄이 날아들었거든. 지금 서버도 플레이가 제대로 된 게 아닙니다, 사실은. 하여간 수정탄이라 터졌는데 솔직히 왜 독일 전함 0.00초가 요 앞쪽에 터져서 샤른호르스트를 욕심낼 수 있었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e스포츠 레디. 이게 낙하수한테 잡혔어요. 예전에 정신 차리고 순양함 때리고 있는데 천천히 아까는 저를 쏘더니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지 저를 막으면 안 하고 계속 독이나 아군들 쏘더라고요. 참고로 아군들 여기서 끝까지 안 나옵니다. 끝까지 안 나온다는 거 대단해요, 정말. 그래서 일단 저 혼자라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한번 때려보자. 이대로 가면 지겠다 싶어가지고 저 혼자 외롭게 이쪽으로 돌격하고 있어요. 지금 없죠? 뒤에 누구 있냐? 뒤에 둘이 있는 게 오이게 로고 디모인밖에 없어요. 여기 보이시죠? 샤른호르스트, 도리아, 웨스턴 다 바로 다 여기 있었어요. 끝까지 여기 있었어요.
바덴 이제서야 들어가고 있고, 샤른호스트도 섬으로 숨고 있고, 도리아는 어디냐 심지어. 아, 도리아는 아예 바덴보다 더 뒤로 갔네요. 그리고 굴러온은 아직도 AI 트레톤을 못 잡아서 기다리고 있고, 겨우 무기전 8%까지 줄였어요. 사실 준철갑을 들었으면은 좀 더 빨리 잡았을 수도 있는데 보다시피 전 준철갑을 안 들었어요. 11인치로 하나 잡았죠. 드디어. 이게 사실 왜 왼쪽에 전함 둘이 우회하는데 왜 얘네들이 잡고 있나요? 하면은 우회하고 있는 아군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걔네들이 먹을 좀 뺐었어. 사실 너무 싫었어. 걔네들이 요 섬 뒤에 숨어가지고 편하게 한다는 게 너무 싫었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우리 팀이 이길 거라는 생각 안 하고 있었고 질 거라고 생각했고, 너무 팀이 수비적으로 나가니까 그래서 그냥 순양함들이나 최대한 잡아먹어보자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우, 카인드도 소리가 엄청 크네. 그래가지고 이제 전함이 셋이 여기 있으니까 SKR은 거의 다 자동교전을 해주죠. 그리고 근데 본부가 이미 27% 너덜너덜해졌더라고요. 여기 아까 저 죽였던 콘데탄이 여기에 들어와 있고, 얘네들은 별 생각 없이 때리네요. 아, 물론 열차 알겠죠. 포지션은 계속 고정하고 있어요. 아, 연사 진짜 다시 보기로 봐도 얼측이 없네요. 타로나가 한 번 장전한 사이에 몇 개 있어요. 네, 이미 하루나 살상 죽었죠. 킬 안 뺏기려고 했는데 뺏겼어요. 샤르네프가 가져갔습니다. 이제 눈앞에 있는 놈들을 처리해야죠. 먼저 앞에 있는 건설. 그래서 왠지 모르겠는데, 왠지 모르겠지가 아니라 이거 사실 독일 자원들 약점이죠. 장갑이 뚫리기 시작하면은 의외로 잘 터져요. 장갑 자체는 단단한데 장갑이 뚫리기 시작하면은 답이 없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있는 나머지 하나 베스트팔렌이랑 싸우다가 어차피 이제 서로 독일로 넘어가서 되니까 아까 그 현대역탄이 괴롭히고 있고, 여기도 지금 슈퍼 스플리스네트가 스폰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가까운 놈 먼저 보자. 어차피 이 거리 7.4km면 진짜 답이 없어요. 사실. 아까처럼 수중탄을 노리기엔 너무 가깝고, 그렇다고 독일 전함이 화력이 좋냐 하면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은 빨리 잡을 수 있는 오스프리슬랜드 독일 차 눈에 짠 복수하자고 현대차한테 달려듭니다. 거리가 7.17km인데 왜 7.09로 재졌는지 참. 그래서 사면 위험한 상황이에요. 사실 혼자 튀어나가서 저게. 근데 그 와중에 694가 날 잡아먹고 아주 여유가 철저 넘치죠. 그 사이에 우리 폰데어타는 쌈디로 숨어서 샤른호르스트 공격을 피했습니다. 아, 머리 좋아요, 저 친구. 그럼 이제 뭐다? 친구가 대신 죽어줘야지. 그래서 후진, 천천히 후진하면서 왼쪽에 적함 살짝 없는 거 확인하고, 갑자기 튀어나온 SPR 못 잡고, 난 못 잡은 게 너무 충격이네. 9% 잡았죠. 그래도 또 잡기 힘든 트렌턴 잡는다고 난리치고 있죠. 처음 목표였던 오스프리스는 저 뒤로 오고 있는데 트렌턴 때리고 있어. 제발 잡았네요. 그 상황에서 갑자기 누가 튀어나오고 있어. 그래서 보니까 유보트인데 아칸소 앞판소투 근접전 하면 안 돼. 자, 이때 기억하는 게 아마 리드도 안 떴을 때일 거예요. 순진히 건물을 쐈는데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오스프리슬란드는 지금은 완전히 저렇게 쳤거든요. 틈을 타서 후송선단 구축함을 다시 노리기 시작하죠. 근데 어쨌든 이 모든 후송선단 많이 때린 팀이 이기는 거예요. 그랬더니 갑자기 보이게 돼 있네요. 스지아가 여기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저를 때렸거든요. 네, 무슨 배짱인지 몰라요. 그래서 후송선단 구축함이나 좀 해주다가, 야, 구축함도 과간통이 나죠. 구축함대로 과간통. 그리고 이제 수송선 노려야지 하고 보니까 갑자기 스지아가 저쪽으로 가고 있어요. 일단 한번 서주고 철갑으로 갈아 끼운 다음에 스지아를 노립니다. 스지아가 아마 우회해서 어뢰를 노리나 봐요. 여기서 이렇게 우회해서 여기서 어뢰방을 넣어서 후송선단 잡겠다 그런 생각이었나 본데, 아, 거저 저걸 왜 안 터졌지? 분명 후수선 주변에서 깨졌거든요. 키킹까지 근데 안 터지네. 그리고 뭐야? 스지아는 이렇게 후진 절대 못하고 넘어가고 있다가 후진을 성공할 때까지 못 때리고 있는 훌륭합니다. 이때 그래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뢰를 몇 번 쐈었는데 얘가 보네. 그래서 어뢰 쏘는 거 보고 놀라가지고 그냥 살려니까, 일본 살려니까 재빨리 후진해야죠. 후진해서 쏘는 와중에 수송선단 하나 더 잡고, 저는 여기 아직도 아까 나사우가 하나 있을 줄 알았어요. 아, 베스트팔렌. 베스트팔렌은 있을 줄 알았는데 끝까지 안 나오더라고요, 그 친구가. 뒤에 있는 지금 히퍼한테 조준 두는 것 같은데 그 뒤에 있는 수송선 때리고 있었어요. 하고 수송선도 잡고 다시 이제 처음에 잡던 히퍼 쏘기 시작했어요. 근데 또 뭐가 튀어나와 보니까 맛있는 노셀무탄이죠. 이 거리에서는 리드 대충 줘도 그거 가능합니다. 그 와중에 또 나사우가 드디어 튀어나왔어요. 나사우도 같이 유폭을 내주고, 자, 이제 세 번째가 얻어맞아야죠. 과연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고 리드 먹여주면은 유폭이 안 나죠. Z46 저는 Z46 먼저 잡아야 돼요. 어뢰 쏘는 줄 알고 이때 일부러 얘부터 싸우고 시작했는데 어뢰 안 쏘더라고요. 계속 폰다고 있어요. 아, 폰별판이 죽었었구나. 또 어쩐지 안 보이더라네. 죽었었는데. Z46 그리고 얘는 로스스까지 나와가지고 얻어맞다가 킬 공헌해주고 가셨고, 다시 약간 리드 이때 또 리드 안 주고 안 보고 썼는데 이때는 다행히 잡았어요. 아까 죽인 스자가 토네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슬슬 이때 부담을 느꼈어요. 여기 애들이 다 이쪽으로 오길래 아, 이건 슬슬 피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 토네가 있으니까 이 토네가 또 어뢰 떨굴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이 토네가 또 어뢰를 쏠 거라 생각했어요. 그죠? 어뢰 있었죠.
어뢰 쏘기 전에 제거해줬네요. 확실히 제거했네요. 목적이었던 어뢰 쏘기 전에 톤에 제거 성공하고, 이제 기동하는데 적들도 거의 다 죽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는 3명밖에 안 살아남고 항공기 2. 지금까지 13kill, 함선 3kill, 어시스트 2개. 그 와중에 얘는 무슨 생각인지 샤른 26을 당당히 왔죠. 아까 저를 죽인 원수. 잘 가고. <laughs> 자, 함선구원자, 복수, 전문가 9, 더블 스트라이크. 왜 더블 스트라이크냐? 그새 A26이 죽었어요. 여기 조금 위에 보면, 킬 피드 조금 위에 보면은 A26 있어요. 네, 아까 스지아가 오래 썼었다고 했죠. 빗나갔어요. 사실 운이 좋았으면은 제가 이때 좀 원래 오래 피한다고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는 짓을 하면 저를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아, 이제 시간 거의 끝나간다. 25분 40초 정도 전 한 판이. 근데 이제 로딩 시간 빼면 25분 15초, 25분 15초 거의 끝나고 있어요. 시간 주어지. 그랍 12, 그랍 12, 둘 다 그랍 12로 성공했어요. 이제 B7A2가 명백히 저를 노리고 오고 있네요. 빨리 기동 하나 들고, 아마 이거 그냥 B7A2네요. 베페 B7A2도 아니고. 아마 이제 극강화 접근되는 건가? 이렇게까지 위로 올라왔다고요? 독일 대공이 정말 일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나 미국 대공이었으면 이 각도에서 잡았을 텐데. 자, 여기서 위쪽으로 보면은, 예, 옆자리에 낮아도 저렇게까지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항공기 2kill, 함선 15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랍시비 둘, 그랍시비 둘에 샤른 하나. 그랍시비 제대로 한번 맞춰 유포 내려가고. 오스트프리슬란드를 쏠까 그랍시비를 쏠까 고민하는 사이에 9, 4, 3, 2, 1. 네. 그렇게 총 36,407딜, 함선 16kill, 항공기 2kill, 호송선 단튼 3kill, 어시스트 2회 하면서 알파스트라이크 첫 샤른호스트 전을 괴물과 같은 점수로 성공하게 됐다. 한 판에 얼마나 벌었냐고요? 미션 스코어 18,189. 이게 오직 샤른만 벌었습니다. 요새 공마에서 샤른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바덴이 아무래도 이벤트로 등장하면서 사람들이 바덴을 타려고 많이 하고, 저도 이 자리 지금 바덴 넣으면은 이렇게 보면은 바덴을 타려면은 샤른호스트를 빼야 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특히 이번에 데미지 체계가 조금 바뀌면서 이제 대구경 전함들이 샤른 카운터가 예전보다는 조금 쉬워지면서, 이제 특히 화력만큼은 샤른이 무시할 수 없었던, 그러니까 터지지 약점을 당해서 유폭당하지 않는다면 일본 충분히 샤른을 견딜 수 있는 강자들인 일본 전함들의 공방이 숫자가 풀리면서 다시 한번 샤른호스트 숫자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여전히 그래도 하위 자원들이 훨씬 많고 일본 전함들이 얼마 없으면은 샤른호스도 제 몫을 잘 해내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이지 몇 년을 갈련지 샤른호스트 천하가 정말 다 그래도 많이 줄었으니 다행이죠. 코미노도 줄었고 샤른호스도 줄었고, 이왕이면 이 줄어든 게 오래 갔으면 좋겠네요. 자, 정말 오랜만에 리플레이 다시 보기를 했는데 앞으로 이런 일이 자주 없었으면 좋겠네요. 사실 게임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이 판은 녹화했어야 되는데 하는 경우가. 근데 이제 그런 경우도 대부분 2만 딜이 넘어가는 경우도 잘 안 하긴 한데 3만 딜은 워낙에 또 드문 경우니까 녹화를 해봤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